자, 아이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서 필요한 것, 꼭 필요한 것, 이거 강추합니다. 자, 뭐냐면요. 따란! 네, 캘린더예요. 스탠딩 캘린더. 자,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요. 실제 이게 저희 아이가 사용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저희 아이는 지금 어, 한글책을 읽을 때 한글책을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 읽고 이렇게 읽은 날에 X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스티커를 붙여도 괜찮아요. 두 시간 읽은 날에는 이렇게 스티커를 붙였네요. 그죠? 나머지는 이렇게 X를 쳤어요. 두 번째, 목표를 결정하실 때는요. 엄마가 강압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아이가 너 어디까지 할 수 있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의를 먼저 해보세요. 자, 저희 아이는 하루에 한 시간 한글이었죠. 어, 만약에 영어를 아이랑 이제 시작하시려고 한다고 가정해볼게요. 그럴 때 아이가 이제 시작하는데 하루에 삼십 분 영어 읽기. 어, 이거는 너무 말도 안 돼요. 그죠? 하기 전부터 아이가 너무 하기 싫어지고 공포스러울 것 같거든요. 그럴 때는 저라면 뭐 한 페이지 읽기, 하루에 한 페이지 읽기. 이렇게 오늘 하루 한 페이지 읽기. 네, 아이가 그런 얇은 책 한 권씩을 읽고 X 표시하기. 이렇게 쉬운 목표를 설정하셔서 아이가 어? 내가 일주일 동안 했네? 라고 하는 성취감을 맛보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아직 어린 아이일 때는 어떤 눈에 보이는 아이가 좋아하는 작은 보상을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보상이 계속돼서 습관이 돼서 보상 때문에 하게 되면 어떡할까요? 보상이 없으면 안 하는 거 아닌가요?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해보니까 처음에 시도할 때 하는 작은 보상은 괜찮아요. 아이가 엄마가 슬기롭게 중간에 그 보상을 제거하시더라도 아이가 습관이 돼 있을 때는 그게 큰 문제가 되지 않더라고요. 지금은 저희 아이는 보상 없이 그냥 하루에 한 시간 한글책 하고 영어도 하고 수학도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캘린더요. 그리고 사실 아이 할 때 엄마도 같이 캘린더에 엄마도 하세요. 네, 이건 제 캘린더거든요. 그럼 저는 뭘 하냐면요. 어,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뭐 스쿼트 하루에 백 개 하기. 네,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유튜브 보고 홈, 홈 트레이닝 하기, 홈트 하기. 그거부터 시작을 했어요. 일월 달부터. 어어. 자, 일월 달 보이시나요? 일월 육일부터 제가 했네요. 그리고 저희 아이는 방학 일월 육일, 일월 팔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틀 후, 제가 시작한 이틀 후에 저희 아이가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일월 팔일.
이렇게 아이랑 함께 하시면 뭐야, 나 혼자만 어려운 거 하는 거잖아, 나만 하잖아, 이런 마음을 좀 엄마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엄마가 보스가 아니다. 그죠? 엄마도 어려운 거를 노력하니까 우리 같이 해보자. 네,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엄마랑 같이 하시는 거 이렇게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어, 자기주도 학습을 위해, 위해 필요한 건 뭐다? 내가 눈에 보이게 기록할 수 있는 캘린더 하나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립니다. 어, 제가 또 말씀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정도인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캘린더로 자기주도 학습 시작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이한테 너무 큰 부담 주시지 마세요. 처음에는 쉽게, 칭찬 많이, 그리고 어린아이들한테는 작은 보상도 괜찮다 라고 하는 것 말씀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